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기드온의 약점이 뭘까요? 우상의 우상. 자, 육 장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자, 오늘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기드온 이야기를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 지금 기드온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고통을 당합니까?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이 악이 뭘까요? 우상숭배죠. 기드온 당시에 가나안에는요, 신이, 우상이 대략 한 칠십 명 정도 있었습니다. 그 수많은 신들 중에 최고 신이 누구냐? 엘신, 엘신. 그 엘신의 와이프가 누구냐? 바로 아세라인데요. 이 아세라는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는 신입니다. 여러분, 구글에다가 아세라 쳐보면요, 거기에 그림이 나와요. 이 아세라 목상, 이 아세라 신은 엉덩이가 엄청 커. 그리고 이 가슴이 여러 개, 여러 개, 한 여덟 개, 아홉 개 막 됩니다. 그러니까 풍요와 다산의 신이야. 이렇게 엘이 남편, 아세라가 아내. 근데 이 엘과 아세라 사이에 아들이 태어났는데 그 아들이 누구냐? 그게 바로 바알신이에요. 바알신. 이 바알신은 폭풍을 관장하고 비를 부르는 그런 신이에요. 근데 이 바알신이 칠십 명의 모든 신을 다 평정을 했어. 그래서 바알신이 넘버원이 됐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 바알신이 엄마 아세라랑 다시 부부의 연을 맺습니다. 콩가루죠. 아들하고 엄마하고. 가나안 신화가 그래, 신화가 그래. 그래서 <laughs> 자기 엄마랑 결혼을 해. 아들이 바알이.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가 서로 부부관계를 맺습니다. 자, 이게 바로 이제 이 가나안 종교의 신화입니다. 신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가나안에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딱 보니까 이 가나안 사람들이 바알신과 아세라를 섬기고 있어. 그런데 자기들이 믿는 하나님은요, 광야의 신이야. 하늘의 신이야. 너무 멀리 있어. 그런데 바알은 비를 준대잖아. 아세라는 자식을 준대잖아요. 그러니까 저기 멀리 있는 우주의 신보다 비를 주는 신 바알, 풍요와 다산 아세라, 여기에 매력이 푹 빠져가지고 그 신을 자꾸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숭배를 죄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 년 동안 미디안, 아말렉, 동방 사람들에게 침략을 받아요. 침략을. 왜? 이 우상숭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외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우리 하나님께서 또 불쌍히 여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구원자로 누구를 보냅니까? 기드온. 큰 용사요 라고 말하면서 기드온을 보냅니다. 자, 문제는 이 기드온이 믿음도 없고 용기도 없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기드온을 큰 용사로 부르십니다. 기드온은요, 믿음이 없어가지고 이 사실을 믿지를 못했어요. 육 장 십칠 절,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자꾸만 그 표징을 보여달래. 우리 하나님께서 알았다, 표징을 보여주마. 그래서 바위에서 불이 나와가지고 제물을 사르는 그런 기적을 보여주셨죠. 믿음이 없던 이 기드온에게 믿음이 생겼어요. 질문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이 기드온이 큰 용사가 되어서 전쟁을 막 싸우고 승리를 했겠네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아요. 기드온에게는 해결해야 될 약점이 하나 더 있어요. 뭐냐? 우상이에요. 우상.
믿음도 없었지만 이 기드온에게 있었던 큰 문제는 바로 이 바알과 아세라 우상이었거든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육 장 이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칠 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내고 네 아버지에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짓고. 그날 밤에, 그날 밤에, 그날 밤에 언제예요? 기드온에게 믿음이 생긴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요구하십니다. 첫째, 바알 제단을 헐고 아세라 이 목상을 도끼로 다 패버려가지고 그걸 가지고 태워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려라. 칠 년 된 수소. 몇 년? 칠 년 된 수소. 왜 칠 년이에요? 칠 년 동안 미디안에게 침략받았거든. 그리고 칠은 완전수야, 완전수. 럭키 세븐. 그러니까 완전한 제사를 드리기 전에 먼저 뭐 해라? 우상을 찍어 없애라. 문제는 그 우상이 어디에 있었냐요? 바알과 아세라 어디에 있었냐는 거죠. 바로 기드온의 집 안에 있었다라는 거죠. 자, 육 장 이십오 절 봅시다. 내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여러분, 아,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죠? 기드온은요, 사사로 부름받았다고요. 근데 기드온 집안에 바알과 아세라 우상이 거기 있었대요. 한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제 사택에 놀러 왔다 칩시다. 제 사택에 배를 눌려고 딱 보니까 집안에 입춘대길 딱 하니까 부재길 딱, 어, 목사 집에 문을 열고 들어갔더니 명태 명주실 딱 묶어서 딱 있고 그 십자가 앞에 불상이 딱 있다. 여러분 황당하겠죠? 목사 집안에 그런 거 있으면. 여러분, 이 기드온은 사사입니다. 사사. 그런데 하나님께서 네 아버지 집에 있는 바알과 아세라, 아 어떻게 아, 기드온 집안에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죠? 지금 여러분 이 전쟁이 지금 왜 생겼습니까? 사실은 우상 때문에 생겼죠. 바알과 아세라. 예? 지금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뭐 하라고? 이 우상의 문제를 해결하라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 전에 뭘 요구하시냐? 네 집안에 있는 그 우상부터 먼저 없애라. 이걸 요구하시는 거죠. 성도 여러분, 큰 용사로 부름받은 기드온이 정말로 큰 용사로 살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안에 있는, 자기 가정 안에 있는 우상부터 제거해야 했던 겁니다. 우리는 종종 뭐 주를 위해 어마어마한 일을 하려고 해요. 하나님, 내가 주를 위해서 뭐 교회를 몇 채를 짓고 뭘 하겠습니다. 여러분, 미얀마라든지 선교지 가면요, 거기에 우상들 있죠. 그거 보면서 뭐라 말합니까? 손가락질하면서, 야, 이것들은 순 우상을 섬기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뭐라 말씀하시냐? 그래, 그건 그렇고 중요한 것은 네 안에 있는 우상부터 제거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비슷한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보시면요, 열두 명의 제자가 서로 싸웠어요. 누가 크냐 이걸로 싸웠어요. 안드레가 말합니다. 내가 제일 먼저 예수님 쫓아왔거든. 내가 최고야. 요한이 무슨 소리야? 예수님이 사랑하신 제자가 바로 나거든. 그러니까 베드로가 무슨 소리냐고. 우리 주님이 내 이름 베드로 반석이라고 했다고. 내가 수제자라고. 제자들이 서로 누가 크냐 싸웠어요. 우리 주님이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면 내가 총리가 될 거야. 내가 재상이 될 거야. 서로 싸웠어요. 우리 예수님이 가만히 보고 있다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무슨 말이에요? 어마어마한 일을 하기 전에 너 먼저 돌이켜. 너부터 돌이켜. 그 다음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이걸 요구하시죠. 여러분, 기드온이 해야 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제 사사로 부름받았어요. 마을로 내려가서 사람들을 모아야 되지, 무기를 또 정비해야 되지, 군량미를 확보해야 되지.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거 하기 전에 먼저 뭐라 말씀하십니까? 우상부터 제거해야 돼. 육 장 이십오 절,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그 다음에 이십육 절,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전쟁도 좋아, 예배도 좋아. 그런데 우상부터 제거하고 그 다음에 제사를 드리든 전쟁을 하든 해. 여러분, 여러분 각자에게도 아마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을 겁니다. 기드온처럼 싸워야 될 전쟁이 있죠. 여러분 앞에 가정에, 사업체에, 목사님 나 이거 해야 돼요. 목사님 우리 사업체에 이게 문제예요. 목사님 우리 자식이 대학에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우리 주님 뭐라 말씀하십니까? 아 그래, 알아 알아. 그런데 진짜 싸움은 네 안에 있는 우상과의 싸움이야. 네 사업체가 문제가 아니라고, 대학이 문제가 아니라고, 진짜 중요한 것은 네 안에 있는 우상이라고. 여러분, 여러분을 지금 힘들게 만드는 그 원수가 있죠. 원수. 그런데 아십니까? 그 원수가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안에 있는 우상이 문제라고. 여러분, 우상이 뭡니까? 우상. 우상은요, 불상이나 이것만 우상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닌데 하나님 같은 그런 기능을 하는 것들이 그게 바로 우상입니다. 하나님만큼 소중하게. 예를 들어서 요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각자 우상을 갖고 있습니까? 돈. 요즘은 돈이 하나님이에요. 돈. 예? 섹스, 권력, 술, 유튜브. 여러분 안에 우상이 많아요. 자식, 남편, 아내. 하나님만큼 소중하게 여기는, 야, 이거 없으면 안 돼, 이거 없으면 안 돼. 그게 다 우상이라고. 우상. 어떤 분이 술을 너무 좋아하셔. 아, 술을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그 제가 선물을 했어요. 술을 마시면 얼마나 해로운지 써놨어. 술을 마시면 간이 썩어 들어가고 그냥 막, 예, 뇌졸중 생기고 막 다. 그분이 그 책을 보더니 너무 충격받은 거야. 술이 이렇게 해롭구나 해서 끊었어요. 뭐를? 책 읽기를 끊었어요.
<laughs> 술이 우상인 분 많이 있죠. 지난주에 우리 교역자 회의를 했습니다. 교역자 회의를. 요즘 많이 덥잖아요. 그래서 근데 우리 교회 부목사님이 요즘 에어컨을 못 튼대. 에어컨을. 저 깜짝 놀랐습니다. 어, 에어컨이 고장났습니까? 아, 얘기를 하셔야지. 사태 수리를 하게. 왜 얘기, 얘기를 왜 안 하냐? 아니, 목사님 그게 아니라요. 우리 집 개가 자꾸 기침을 해가지고요. <laughs> 개 때문에 에어컨을 못 튼다는 거야. 개 때문에 개고생을 하고 있더라고. 그러다 죽으면 개죽음이요. <laughs> 제가 개가 우상이다. <laughs> 자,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쩔쩔매는 우상이 있죠? 없습니까? 어? 자녀, 대학, 성공, 물질, 부동산, 하나님 같은 뭔가가 딱 하나 있어요. 여러분, 이 우상 숭배 결과가 뭡니까? 고난이고 실패고 괴로움이라고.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고민하는 것 대부분 다, 다 보면 뭡니까? 우상이 가져다 주는 것들이야. 예를 들어서 자식이 우상이야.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우리 아들. 그런데 맨 기도 제목이 다 그 자식놈 때문에. 그것 때문에 생겨. 돈이 우상인 사람은요, 돈 때문에 기도 제목이야. 돈. 건강이 우상인 사람은 건강 때문에 날마다 고민해. 지금 여러분이 고민하고 여러분이 괴로워하는 모든 것들은 다 그 실체가 바로 우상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 보세요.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그런데 그들에게 돌아온 것은 풍요와 다산이 아니야. 빈곤이야. 봄, 여름, 가을, 겨울 씨 뿌리고 거두면 뭐합니까? 추수 때만 되면, 가을이 되면 아말렉 사람, 미디안 사람, 동방 사람이 다 가져가 버려. 남는 게 아무것도 없어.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더니 남은 게 뭐예요? 빈곤이라고. 풍요가 아니라. 자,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소중히 여기는 거 있죠? 돈, 자식. 그게 여러분에게 오히려 빈곤을 가져다 주고 괴로움을 가져다 준다고. 성도 여러분, 그 우상을 먼저 제거하십시오. 그래야 여러분도 큰 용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문제가 뭐냐? 알긴 알겠어. 우상을 제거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게 문제 아닙니까? 예? 저도 지난 사순절 때 우리 교인들한테 미디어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유튜브 보지 맙시다 했거든요. 저도 과감하게 유튜브를 끊었어요. 삼 일. 삼 일 지나고 또 봤어. 딱 하나만 봤어. <laughs> 안 되더라고. 여러분, 우상 끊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과 아세라 때문에 몇 년 고생한 줄 아세요? 몇 년? 사백 년 동안. 그 사이에 뒤지게 혼났거든, 여러 번. 그런데 사백 년 동안 우상을 끊지를 못해, 이 바알과 아세라를. 왜 그런지 아세요? 바알과 아세라가 주는 만족과 쾌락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뭄이 들어요. 가뭄이 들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 가나안 사람들처럼 바알과 아세라 산당에 가서 뭘 하냐? 거기에는 사제들은 다 여자들이야. 여자 사제. 여자 사제와 성관계를 합니다. 이 바알 종교가 이래요. 바알 종교가 여자 사제들과 성관계를 맺으면은 그걸 하늘에서 바알과 아세라가 보고 흥분을 해. 그래서 하늘에서 바알과 아세라가 성관계를 해. 그러면 뭐가 내려? 비가 내린다. 이런 믿음이 있었던 거지. 이스라엘 남자들이 봤을 때는 이거 정말 매력적이거든. 한번 생각해보세요. 예배도 드리고 성관계도 하고 그 다음에 뭐가 비가 내려. 풍요와 다산이 생긴대. 얼마나 매력적입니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새벽기도하고 수요예배하고 주일 예배하고 일 부, 이 부, 삼 부 예배 드리고 그만 오라고 해도 계속 나오고, 사백 년 동안 이 이스라엘 남자들이 이걸 끊지를 못해. 수없이 얻어 터지고도. 왜? 이 바알과 아세라가 주는 만족과 쾌락, 복, 여기에 혹해가지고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끊임없이 바알과 아세라를 믿어. 여러분, 여러분도 지금 그렇죠? 다 하나님을 믿어. 근데 여러분 안에 우상이 있다고. 왜 그럴까요? 우상이 주는 매력 때문에, 쾌락 때문에 이걸 끊지를 못해. 끊지를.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 그런 짜릿한 쾌락을 주는 우상 없습니까? 그게 여러분 인생을 냄새나게 만들어. 그 우상을 제거해야 여러분 인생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우상을 제거할 수 있을까? 첫째, 결단을 내리셔야 됩니다. 결단을. 우물쭈물하면 안 됩니다. 술, 담배, 음란물, 이거 어떻게 끊어요? 확 끊어야 돼. 따라합시다. 확. 한 번 더 확. 확 끊어야 돼. 생각하면 안 돼. 확 끊어야 돼. 자, 육 장 이십칠 절 봅시다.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이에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야, 우상 없애라. 그러니까 기드온이 즉각 순종합니다. 이에, 이에. 히브리어로 제가 찾아봤습니다. 히브리어로. 이게 뭔가? 와이카흐에 와이카흐. 야, 재밌죠? 예? 발음 자체가 뭐 결단을 내리게 생겼습니다. 결단을. 와이카흐. 확 그냥. 와이카흐. 너무 억진가? <laughs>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이 기드온은요, 이에 와이카흐 확 결단한 거죠. 종 열 명을 데리고, 아마 이 바알과 아세라 이 산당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종 열 명을 데리고 도끼를 들고 망치를 들고 간 거죠. 여러분, 신앙은요, 생각이 아니라 결단입니다. 십일조 합시다. 생각해 볼게요. 백 년 지나도 못합니다. 십일조는 어떻게 돼? 확! 새벽기도 합시다 이러면요, 건강이 회복되면 갈게요. 여러분, 사람은 항상 아파요. 어딘가 아프다고, 예? 늘 피곤하고. 새벽기도 확 해야 됩니다. 확. 주일 예배 나옵시다. 생각해보면 집안이 평안하면, 여러분 항상 집안은 불편해요. <laughs> 주일 예배도 확 나와야 돼. 확. 지금 여러분 안에 있는 우상을 어떻게 제거합니까? 확 제거해야 돼. 일주일 뒤가 아니야.
설교 끝나고 아니야. 지금 오늘 이 시간에, 바로 이 시간에 결단하셔야 돼. 하나님 확 제거하겠습니다. 이놈의 담배를 그냥 확 뜯어가지고 그냥 변기 확 갖다 버리세요. 그냥. 예? 이놈의 술병을 확 깨가지고 그냥, 아니 병은 재활용하시고. 물론 쉽지 않아요. 그러므로 둘째, 용기를 내셔야 됩니다. 용기를. 지금 여러분 손에 있는 거 놔도 안 죽습니다. 자식 놔도 안 죽어요. 예? 십일조 해도 망하지 않아요. 새벽기도해도 죽지 않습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불행히도 기드온은요, 용기를 못 냈어. 결단은 했어. 결단은. 가자! 내가 이 바알과 아세라 그냥 확 찍어 불살라 버려야지. 가다가 갑자기 생각을 한 거죠. 어? 여러분들, 우리 아버지한테 맞 죽는데 내가 뒤지게 막는데. 야, 이거, 이거 잘못하면 내가 마을 사람들한테 맞는데? 그래서 기드온이 잠깐! <laughs> 집에 잠깐 갔다 가자. <laughs> 집에 돌아가. 왜? 육 장 이십칠 절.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자, 이 낮에부터 밤까지 기드온이 얼마나 고민했을까? 야, 이거 어떡하냐. <laughs> 밤새. 하지만 기드온이 뒤늦게라도 용기를 냅니다. 안 되겠다. 가야 되겠다. 밤에 가서 이 바알과 아세라를 도끼로 다 찍어서 다 없애버려. 뽀개버려. 그리고 어떡하냐? 말씀대로 이 우상을 다 찍어서 불태워서 제사를 드려버렸어요. 여러분, 우상을 제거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단하시고 용기를 내십시오. 그래야 살아요. 산에 올라간 사람이 등산하다가 산불을 만났어. 산불을. 꼼짝없이 내가 타 죽게 생겼어요. 자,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지혜를 냈냐? 자기가 서 있는 곳에 불을 질러버렸어. 그러니까 그 산불이 자기에게는 오지 않은 거죠. 왜? 이미 다 타버렸으니까. 여러분 인생이 지금 막다른 골목이 있을 수 있어요. 우왕좌왕하시면 안 돼. 어떻게? 여러분 자리에 불을 지르는 거야, 그냥. 그리고 거기로 뛰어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야 살아요. 성도 여러분, 결단하시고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뛰어들면 살아요. 산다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기드온은요, 밤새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불을 질러버렸어요. 에라 모르겠다. 그냥 죽으면 죽으리라. 성도 여러분, 용기를 내십시오. 물론 그렇게 하다 보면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셋째, 희생도 각오하셔야 돼요. 기드온이 직면한 문제가 바로 이거죠. 이 기드온의 아버지는 알고 봤더니 바알과 아세라를 관리하는 우상지기, 우상 관리자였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기드온이 그 우상을 다 뽀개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아버지는 뭐가 돼요? 실직자가 된다고. 여러분, 집안에 종이 열 명이야, 열 명. 그러면 기드온은 잘 살았어요. 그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면서 짭짤하게 돈 좀 벌었거든. 그런데 이 기드온이 그 바알과 아세라를 뽀개버리면 아버지는 돈을 못 벌 거 아니야. 집안이 망하는 거라고. 그리고 아버지한테 뒤지게 혼날 거 아니에요. 잘못하면 마을 사람들한테 혼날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은 용기를 내서 결단을 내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다음날 우르르 와서 보니까 바알 목이 잘려져 있고 아세라가 지금 다 몽땅 타가지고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어요. 도대체 이게 누가 한 것인가 쭉 알아봤더니 기드온이 한 걸로 발각이 난 거예요. 아마 종 열 명 중에 한 사람이 얘기했지 않았을까? 자, 삼십 절 말씀. 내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자, 이 말 들었을 때 기드온이 얼마나 두근두근했을까? 아이, 괜히 했네. 나 큰일 났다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 이런 일이 여러분에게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내가 우상을 없애야 되겠다 결단합니다. 그러다 보면 때로는 왕따를 당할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오늘부터 이 설교 듣고 내가 술을 마시면 내가 개다. 술을 끊어버렸어. 술을 끊으면 어떻게 됩니까? 술 친구가 떨어져 나가. 술 친구가 사무실에서 왕따가 된다고 혼자. 여러분, 만약에 십일조를 결심을 해요. 그러면 그 다음 달에 쓸 돈이 부족해요. 그게 사실이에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용기를 내시고 결단을 내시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을 도와줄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기드온을 보세요. 야, 잘못하면 이 기드온이 돌에 맞아 죽어요. 그죠? 갑자기 기드온의 아버지가 나와서 기드온 아들을 변호를 하는 겁니다. 뭐라 변호하냐? 만약에 바알이 신이라면 그 바알이 기드온하고 싸울 텐데 니네들이 뭐하러 나서느냐? 그러면서 말하기를 한 걸음 더 나가서 너희들 중에 바알 편을 드는 사람이 있으면 내일 아침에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 얘기를 누가 해요? 누가? 기드온의 아버지가. 기드온의 아버지가 어떤 사람이에요? 이 바알과 아세라를 관리하는 우상지기라고. 그런데 그 아버지가 기드온 편을 들고 있습니다. 사실은 누구보다 화를 내고 성을 내야 될 사람이 아버지 요아스거든요. 누가 이런 일을, 너 기드온 이리 와. 그런데 이렇게 절체절명의 상황에 오히려 아버지가 기드온 편을 들어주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도 내가 우상을 버려야 되겠다 결심하면 누군가 도울 자가 나타날 것입니다. 자, 술을 끊기로 결심했어요. 술 친구는 잃어요. 그런데 여러분 인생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귀인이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셔요. 무엇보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기드온이 결심을 하고 우상을 제거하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했대요. 육 장 삼십사 절, 여호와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언제? 언제? 언제 기드온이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고? 기드온이 우상을 제거했을 때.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붙기 시작합니다. 자, 보십시오. 기드온이 먼저 결심합니다. 결심했더니 아버지가 변해. 가정이 변해. 이 가족들이 기드온을 따릅니다. 마을 사람들이 기드온을 따라요. 온 열두 지파가 기드온을 따릅니다. 여러분, 이 모든 변화와 이 모든 출발점이 뭡니까? 기드온의 결심이죠. 기드온이 우상을 제거하기로 결심하니까 이런 일들이 연쇄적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나중에 사람들이 기드온을 뭐라 부르는 줄 아세요? 여룹바알이라 불러요. 육 장 삼십이 절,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여룹바알은 바알과 싸운다 이거예요. 바알과 싸운다. 기드온의 원래 이름 뜻이 뭔지 아십니까? 기드온. 기드온 원래 이름 뜻은요, 찍어내다, 베는 사람 이런 뜻이에요. 되게 재밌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우상을 찍어내래. 이 원어로 읽어보시면 상당히 참 재밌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기드온아, 너 이름이 베는 사람이지 우상을 한번 베봐. 기드온이 순종해서 우상을 도끼로 다 찍었더니 사람들이 기드온을 뭐라 불렀어요? 여룹바알이라고 불렀어요. 여룹바알이라고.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 앞에 커다란 문제가 있겠죠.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안에 있는 우상입니다. 이 우상을 찍어내버리고 제거해야 외부의 적과도 싸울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먼저 여룹바알, 바알과 우상과 싸워야 큰 용사가 되는 것이죠. 여룹바알이 되지 못하면 큰 용사 안 되는 겁니다. 큰 용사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자가 아니에요. 나를 변화시키는 자예요. 내가 변해야 가정이 변하고, 가정이 변하면 세상이 변하고. 여러분, 기드온의 삶 가운데 분기점이 뭡니까? 우상 제거입니다. 오늘 본문 사건 이전에 기드온은요, 항상 의심을 했어요. 포도주 틀에서 밀이나 까먹으면서 소심하고 겁도 많고 믿음도 없고. 그런데 이 우상을 제거하고 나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사람들이 기드온에 붙어가지고 우리의 장군이 되어 주십시오. 이 분기점이 뭡니까? 분기점이 우상 제거라고. 우상 제거. 저는 여러분에게도 이런 역전이 일어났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우상을 제거하셔야 돼요. 누가? 내가. 믿음은요, 생깁니다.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이 주신다고요. 우상 제거는 내가 해야 돼. 내가. 기드온을 보세요. 기드온은 믿음이 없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기드온에게 믿음을 주셨습니다. 표징을 보여주면서. 그런데 이 기드온에게 하나님께 요구한 것이 있어요. 우상 제거는 네가 해라. 믿음은 내가 주마. 우상 제거는 네 몫이야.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큰 용사로 부르십니다. 여러분에게 사명을 맡기셔요. 그 사명을 감당할 만한 믿음은 하나님께서 부어주십니다. 그런데 우상 제거는 누가? 내가 해야 돼. 내가. 여러분이 우상을 제거하면 그 순간에 여호와의 영이 임하고 사람들이 임해서 여러분 앞에 있는 큰 적을 무찌를 수가 있다고요. 기억하십시오. 먼저 여룹바알이 되어야 큰 용사가 되는 것입니다. 우상과 싸워야 더 큰 적과도 싸울 수가 있어요. 여러분 안에 우상을 제거하셔서 큰 용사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